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.
이날만을 기다렸다. 나는 천년의 고통 진령이에요.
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?
사람을 마음대로 조종하는 빙의 능력.
필살기는요?
무엇이든 괴물로 만들 수 있는 힘.
나는 바람을 가르는 암수 조람귀.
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?
나의 이 가늘고 긴 손톱 모양을 바꿀 수 있지.
필살기는요?
바로 손톱 공격. 인간이 더 알게 되면 다쳐. 나는 바다의 검은 포식자 아귀 귀신.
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?
내 거대한 눈으로 먹이를 찾을 수 있지.
필살기는요?
날카로운 이빨로 바다 위의 물체들을 집어삼킬 수 있어.
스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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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큐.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? 큐큐큐 스큐 스큐. 필살기는요? 스큐 스큐.
나는 세상을 삼키는 뱀 요르문간드. 내 오르를 내놓아라.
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?
나의 비늘로 충실한 부하 스큐트들을 만들 수 있지.
필살기는요?
붉은 뱀의 환영으로 너희들을 꼼짝 못하게 할 수 있다.
찌릿찌릿 거미줄에 한번 걸려볼래? 모주기!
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?
아주 높은 곳까지 뛰어오를 수 있지.
필살기는요?
닿는 순간 마비되는 전기 거미줄. 슉슉!
번개 충전 100% 헤론 등장!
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?
주변의 전기들을 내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지.
필살기는요?
엄청난 스피드의 일렉트릭 펀치! 씩씩! 안 보이지?
발로우님의 충실한 부하 뮤턴트 뱀파이어!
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?
천장과 벽을 우다다다다다 자유롭게 다닐 수 있다고.
필살기는요?
입이 쫙 갈라지면서 나타나는 강력한 대포!
요아힘님의 못다한 꿈은 제가 이루겠습니다. 진의 발로.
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?
상처와 꼬리를 분리할 수 있지요.
필살기는요?
독침 공격. 이제 움직일 수 없을 겁니다. 요아힘님의 못다한 꿈은 제가 이루겠습니다. 진의 발로.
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?
상처와 꼬리를 분리할 수 있지요.
필살기는요?
독침 공격. 이제 움직일 수 없을 겁니다.
아이기스 지하 감옥에서 나온 최강의 뱀파이어, 뱀파이어 L.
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?
피를 마실수록 나는 강해진다.
필살기는요?
뱀파이어의 몸으로 세피르 카드를 다룰 수 있지.